누가 가비톤을 알겠어요. <laughs> 없는 톤이라서 사실 위협감이 전혀 없었어요.
약간 럭키 비키 아니라 럭키 비치 같아요.
변 sea.
아니요, 그 비치.
Under the sea. 아, 비쳐. 뭐가 좀 비치나? 뭐가 비쳐요?
아니.
She's lucky bitch. 싫어했어요?
네.
그럼 내가 할게. 그거는 나 줘. 나 원형턴은 내가. 오케이, let's go. 셋. 크게 하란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오케이. 우리 이렇게 해보자.
네,
이렇게 이렇게.
아.
해보자.
오케이.
근데 나 이제
근데 너무 작아.
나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. 나 너무 힘들어. 나 너무 힘들어.
어떡해.
괜찮아? 너네 잘 되라고 한 얘긴데.
아니, 지금 이거 원형턴 이거 말이 돼요?
자꾸 원형턴 가비톤이고.
성격 더러운 거 진짜 부러워.
부럽다.
진짜! 책임져.
네.
그런 거에 절여지면 안 된다니까.
아이브예요, 퀸가비예요?